부종이라는 거는 부기, 부었다는 뜻이에요. 부은 건데 보통 부으면 그냥 잘 쉬고 그러면 빠지잖아요. 근데 종이라는 건 종양할 때 종, 혹, 뭐 암 이럴 때 그걸 종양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암은 악성 종양, 또 혹은 양성 종양이라서 그 종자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부기가 안 빠지고 있는 걸 부종이라고 해요. 자, 이제 부종이 생기는 원인은 여러 가지 내과적인 질환일 때도 생기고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부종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신장 기능이 떨어졌을 때 다리가 많이 붓고 팔이 붓고 막 이렇거든요. 부종이 일반적으로. 근데 간이 나빠도 또 부어요. 그리고 또 근육통이 심할 때도 붓고, 또 할머니들 무릎 관절이나 허리 관절, 특히 무릎 관절이 안 좋을 때 퇴행성 질환일 경우에는 다리가 잘 붓고 그래요. 그래서 부종이라는 건 우리 몸의 건강의 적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부종은 누구든지 생길 수가 있어요. 라면 먹고 밤에 <laughs> 라면, 라면 짜게 먹고선 자면 아침에 퉁퉁 부어있죠. 그거는 뭐냐면 음식의 불, 불균형 때문에 이제 생기는 그런 부종인데 일시적인 거죠. 그래서 그건 부기라고 표현하는 게 맞고, 부종은 좀 장시간, 장기적으로 생기는 게 부종이에요. 근데 부종이 생기는 건 거의 다 피가 몰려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림프가 모여서 생기는 게, 그 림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우리 혈액의 양은 삼 내지 사 리터예요. 근데 림프의 양은 네 배 정도 돼요. 그래서 십이에서 십오 리터 정도 돼요. 그러면 림프가 도대체 뭐예요? 근데 림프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림프는 순환. 그러니까 자동차가 가는 자동차 도로가 있을 때 자동차 도로까지 가는 거는 피예요. 근데 그 샛길, 논두렁 샛길 이런 데는 사람이 겨우 왔다 갔다 해야지 뭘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혈관이 닿지 않는 부분을 다 커버하는 게 림프예요. 그래서 림프는 순환의 기능이 있어요. 순환, 림프 순환에 마찬가지. 순환이란 뭐냐면 림프액을 통해서 영양, 미네랄, 비타민, 그 다음에 포도당 이런 거를 공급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배설물, 세포의 배설물을 찌꺼기를 배출시켜주는 순환의 기능이 있고, 두 번째는 면역 기능이 있어. 박테리아가 들어오거나 그러면 그거를 면역 기능이 있는 건 림프예요. 물론 혈, 혈, 혈관에도 있지만 이런 기능, 그러니까 순환과 면역 기능이 있는 게 림프의 기능이에요. 그래서 림프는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탁 다쳤을 때 피는 안 나는데 살갗이 까졌잖아요. 까지면 이렇게 물 같은 게 이렇게 하얀 맑은 물이 이렇게 이 생기잖아요. 그게 림프예요. 그리고 대표적인 림프는 뭐냐? 그건 림프라고 따로 하지 않고 워낙 이 분비량이 많아서 따로 한다. 눈물.
침에 침. 이런 것들도 림프 구성 성분하고 비슷해요. 그러나 그건 림프라고 하지 않고 침, 눈물 이렇게 따로 이름이 있을 뿐이에요. 근데 그것도 크게 보면 림프입니다. 그래서 림프가 굉장히 중요한데 림프가 순환이 안 되고 한 군데 적체가 돼 있어. 그걸 갖고 부종이라고 하는 거예요.